크리도. 안녕하세요, 크리도입니다. 로블록스 올스타 타워 디펜스 새로운 코드들 제가 찾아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최신 코드가 아닐 수 있으며 최근 코드라는 거, 최신 코드는 아니지만 최근 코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코드는 총 6가지를 제가 찾았는데 그 중에 쓸 수 있는 거 몇 가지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코드입니다. 예, 첫 번째 use code dash YouTube인데요. 100gem 획득하고요. 두 번째 decemberfun2020입니다. 두 번째 코드는 300gem이나 획득합니다. 좋습니다. 세 번째 subtoinfernasu인데요. 이거는 100gem 획득하고요. 다음 코드 sub2navyxflame인데요. 100gem 획득합니다. 다음 코드 자, noclypsub 이고요. 50gem 획득합니다. 마지막 코드입니다. Frangosub인데요. 50gem 획득합니다. 와, 진짜 300gem 획득하는 거 레전드네요. 여러분들도 코드 6개 끝나기 전에, 기간 만료되기 전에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